뭘 할 사람 없어요. 싫으면 영상 안 보면 되니까. 예? <laughs> 그렇잖아요. 유튜브 있잖아요. 그게 뭐, 자기 마음에 안 맞으면 안 보면 되는 거고, 입맛에. 뭐 이러니 저러니 할 필요 없어.
맞아요.
안 그래요? 그런데 이래라 저래라 하는 사람도 있어요.
음.
그것도 영상이라고 찍냐, 어쨌냐. 아이고, 참.
김건희가 개를 좋아해서 그걸 금지한 게 아니에요. 그 육견 키우는 사람들 보상해준다고 340억을 조성해서 나머지는 다 지가 띵거 먹었잖아요.
아,
보상받은 몇 명만 해주고 나머지는 없어요. 개 한 마리 40만 원씩 보상해준다고 공약했었잖아요.
아,
그거 다 띵거 먹었어요, 돈.
김건희 그년, 아유.
걔가 좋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.
지금도 깜빵 있죠?
네, 지금 그렇게
12월 달에 풀려난다는 소리도 있고.
못 풀려날 것 같은데.
아니, 재판 하나만 하라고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, 요즘.
혐의가 하도 많아서.
정치 잘하는 이재명 가지고 왜 저기 하냐고. 이재명이처럼 그런 여건에서 정치 누가 할 것 같아요?
지금 잘하고 있잖아요. 얼마나 잘해.
예?
그만하면 잘하고 있지. 여기 홍성도 거의 색깔이 다 국힘당 쪽에 많이 있어요.
왜? 아,
홍성도.
국힘당이라도 그렇지. 아이씨. 관세 협상을 이번에 잘했다 그러더라고요. 관세 협상을. 정치는 자고로 정치를 해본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.
그죠.
안 그래요?
지역 가라고 이명박이 시켜놨더니 다 돈 헤쳐먹고 저 지랄하는 거 봐요.
쥐박이, 쥐박이. 에휴, 정치는 진짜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먹어본다고. 정치는 정치하는 사람들이 해야지. 이왕이면 할 거면, 예?
네.
병 고치는 거는 의사들 하는 거고 다 분야가 있잖아요.
뭐도 다 조심 갖고 와. 가다 좋지? 아, 천천히 잡수라니까. 살려고.
날씨가 오늘 확 풀렸어요.
나는 홀 5통에다가 두 통은 딸기 하우스다 넣어주고서 3통만 줘. 지금 쌈 붙었어. 토종역에서 와가지고 난 양 보는 거지. 지금 쌈 붙어갖고 문 잠궈놓고 왔는데, 아이씨.
싸우가 꿀 가져가려고 토종이 꿀 가져가려고 지금 공격하던데.
아, 벌 키우세요?
네, 옛날부터 못해. 근데
아, 지금 양봉 어렵죠?
어렵지요. 아이고
꿀값이 자꾸 그냥 싼 거 떠나서 막 팔리지도 않으니 뭐.
병 때문에 하게 되지.
예, 벌도 그냥 잘 죽고.
병해라고 하는 게 있는데. 아, 오지는 그만 전화 좀 한다만. 응? 그래서 얘가 이렇게
벌이 병 때문에 죽는 거 아니에요.
여보세요.
물이 더러워서 죽는 거예요.
아, 병도
댁에 와서 밥 먹는데.
벌도 물을 먹어요.
많다 그러더라고요. 아, 물이요?
예. 우물가에 가서 농약을 친 걸 먹으니 뭐 살겠어요?
밤샘 내거리.
요즘엔 그래도 농약들 많이들 옛날보다는 안 치는 건데.
농약을 친,
예.
그것 때문에 죽는데요. 벌하는 사람, 나도 양봉 날라봤잖아요.
홍국은 왜?
아,
벌 날라본 그 사람들한테 물어보잖아요.
아, 벌써 끊었는데.
벌이 왜 자꾸 죽냐 그러면 그것 때문에.
<laughs> 누구누구 있다는 거기?
자꾸 없어진다 그러더라고요, 벌이.
예.
지금 이제 여기 들판에 뭐 예를 들어서 코스모스 피면은 전에는 막 벌들 엄청 몰렸는데 지금은 뭐 아예 없어요.
왜 감 안 따냐, 감? 개봉 따서 나 한 박스만 줘.
없어요. 기후 변화 때문에
예, 가해간 한 박스만 줘.
1년 1년이 틀려버리죠.
물고기 달라면 또 줄게. 집이 또 물고기
청송에 그 다슬기 있었는데 다슬기도 이제 뭐 끝났어.
오늘 반찬도 줬는데 사과를 잔뜩 갖고 왔대.
다슬기는 1급수에만 살잖아요. 흐르는 1급수.
다슬기도 끝났다고요. 왜 그러냐면 정부에서 윤석열 정부 때, 예?
아, 지금 벌이 싸워.
축사를 위에를 다 허가를 시켜줘가지고
토종벌하고 지금 우리 벌하고 싸워갖고 그래서 집이 가보여요.
위에 거기 위에서 뭐 소들이 오줌똥 싸고 그러니 뭐 살게 밑에 뭐 오염되지 뭐 당연히.
우리 집이 들라가.
생각 없이
길가에 있어서 뭐요? 거기 벌 가는데.
위에 놈이 어떤 놈이 하냐에 따라 달라지는.